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침봉꽂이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침봉 있어요. 제가 이케바나 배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선물로 주신 침봉을 놓고 어제 제가 수업 받고 남은 꽃 집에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 꽃들을 활용해서 집에서 침봉꽂이 한번 해보실 수 있도록 정식 이케바나는 아니고요. 그리고 동양 꽃꽂이도 아니고 그냥 침봉에다가 한번 꽂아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집에 약간 넓은 접시 화기가 찾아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약간 움푹 패여 있는 접시인데 샐러드 볼 같은 거에다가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침봉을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물을 부어주시면 돼요. 침봉이 잠길 정도로 물 부어주셔서 식물들 줄기가 이제 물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고요. 여기다가 오늘 재료는 어제 제가 수업 때 썼던 설유화 잎이에요. 겨울에는 꽃이 달려있어서 쓰여지고 이게 설유화가 사계절 내내 쓰이거든요. 밖에 보시면 설유화 피어있는 거 보실 거예요. 그래서 여름에는 이렇게 잎으로 사용해요. 꽃다발에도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꽃꽂이에도 사용돼요. 이거는 설유화가 장미과래요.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장미과라고 해요. 근데 여름 설유화 이제 습기가 있으면 휘어지기도 하고 모양을 잡을 수 있는데 겨울에는 이게 잘 부러져서 이렇게 모양 잡는 것까지는 잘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설유화 쓸 거고요. 그리고 리시안셔스. 이거는 선생님이 그냥 남았는지 그냥 주셨어요. 리시안셔스. 근데 되게 지금 싱싱한 상태예요. 그리고 색깔도 예쁘고 모양도 예뻐요. 이거 쓰고, 그리고 용담. 용담이 원래는 파란색이 주로 많아요. 시장에 보면은. 근데 얘는 약간 연보라거든요. 이거는 네덜란드에서 수입한 거래요. 근데 용담은 유러피안 하실 때는 그냥 이제 꽃 얼굴 요런 거 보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배워보니까 용담이 잎이 중요하대요. 이 위에 이렇게 별 모양처럼 돼 있는 이 잎을 잘 살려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잎을 그냥 뜯어버리면 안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잎을 잘 살릴 수 있는 디자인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용담 쓸 거고요. 그리고 이거 뭐냐면요. 색깔이 되게 보라색하고 파란색이 섞여 있는 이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잠시만요. 생각이 났습니다. 이게 라일락이에요. 라일락 원래는 겨울에서 봄 지날 때 그때 막 많이 펴서 향기 되게 좋잖아요. 가로수에도 라일락 있는 경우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여름 라일락이에요. 그런데 요게 좀 여름꽃이 오래 가긴 하는데 얘는 조금 빨리 시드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색깔이 되게 진한 보라색. 되게 예뻐요. 요거 같이 사용해 볼게요. 그리고 레몬트리 소재로 사용할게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얘를 활용하고 싶은데 여기다가 꽂으면은 제가 얼굴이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네요. 상관없죠? 얼굴 안 보여도 한번 해볼게요. 원래 이렇게 맨 처음에 세우는 걸 주지라고 하고 동양꽃꽂이에서는 1주지, 2주지, 3주지 이렇게 해가지고 높이 세우고 아니면은 눕히거나 해서 1, 2, 3번을 하는데 이케바나도 약간 비슷하더라고요. 주지, 부지, 객지 이런 식으로 나눠져서 동양꽃꽂이랑 약간 비슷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를 꼭 따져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우선 이 높이를 정할 때에는 화기의 넓이와 높이의 1.5배가 좀 보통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근데 집 공간이랑 화기 사이즈 맞추셔서 내가 봤을 때 제일 예쁘겠다 싶은 사이즈로 하시면 돼요. 너무 작으면은 그릇은 큰데 높이가 좁으면은 안 어울릴 거고, 또 그릇은 쬐끄만데 너무 높으면은 불안정해 보이고, 근데 불안정한 거를 일부러 유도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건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건데, 저는 오늘 그냥 요 화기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길이 재실 때 높이를 먼저 이렇게 재시고 그 다음에 넓이 해서 재시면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그럼 요거를 꽂으시면 돼요. 여기가 나왔으니까 저는 여기를 잘라서 꽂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밑에는 다듬으시고 이거를 꽂아주세요. 저는 여기다 꽂을게요. 이렇게 꽂고 그 다음에 하나 더 꽂을게요. 약간 옆으로 흘러나오게끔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잎이 너무 많으면은 조금 솎아내셔도 돼요. 그래서 먼저 직각으로 꽂으신 다음에 줄기 밑에 부분을 손으로 꾹 눌러서 각도를 조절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모양으로 먼저 꽂아봤어요. 이렇게 꽂으시고 그 다음에 리시안셔스로 중간에 꽃꽂이 하실 때 꽃다발 만드실 때도 그렇고 항상 삼각구도를 생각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만약에 삼각구도 이렇게 리시안셔스를 하나를 꽂았다. 그러면은 리시안셔스를 삼각형, 근데 정삼각형이 아니라 이등변 삼각형으로. 그래서 이렇게 두 송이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하나 자르고 얘 쓰고 그 다음에 이것도 짧게 쓸게요. 이걸로 또 삼각구도.
그리고 얘는 짧게 해가지고 밑에다가 넣어줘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 이 아이들이 삼각형이 되게, 그 삼각형 되는 게 제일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세련돼 보이는 디자인이래요. 정삼각형 말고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재료 중에서 또 용담을 넣어보겠습니다. 용담. 줄기가 얇으면은 침봉에 꽂을 때 얘가 꽂혀 있다가도 이렇게 약간 무너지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는 다른 줄기를 같이 잡아서 꽂아주셔도 되고, 한 번씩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다시 손을 봐줘야 돼요. 그래서 침봉꽂이가 오아시스는 그냥 한 번 꽂으면 그대로 있어서 편하고 쉬운데 얘는 약간 손이 좀 더 가요. 그리고 라일락. 라일락은 선이 있으니까 선을 살려서 해볼게요. 꽃을 하나를 꽂았으면은 그 약간 반대쪽에 하나 꽂아주면은 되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하나 꽂았으니까 이쪽에다가도 하나 꽂아줄게요.
그리고 용담도 여기 밑에 하나 용담이 있거든요. 얘도 약간 뒤쪽으로 꽂아주겠습니다. 이제 약간 뒤쪽으로 꽂는 거는 넓이를 만드는 거래요. 그래서 이제 뒤가 딱 평평한 거보다는 꽃을 하나 이렇게 뒤로 빼주면은 작품이 더 넓어 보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래요. 우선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요렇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거실에다가 엄마 계시는 데다가 놔드리려고요. 엄마 보시라고. <laughs> 하고 여기가 좀 비어있는 것 같아서 이쪽에 조금 더 채워줄게요. 라일락이 벌써 조금 물이 내리려고 그래요. 약간 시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용담도 하나 더 쪽에 용담도 이제 지금 하나 둘 들어갔는데 얘가 세 개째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약간 삼각 구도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쪽에. 그리고 그 다음에 레몬트리로 약간 비어 보이는 곳에 자연스럽게 채워줄게요. 이게 진짜 되게 천천히 오래 걸려요. 제가 학원에서 배울 때도 보면은 이게 엄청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지금 빨리 해야 돼가지고 마음이 급하니까 제대로 잘 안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앞부분에 줄기가 보이고 있거든요. 그 부분 보이는 것보다는 안 보이는 게 좋으니까 약간 짧게 해가지고 레몬트리로 가려줄게요. 다리를. 끝부분에 잎이 너무 많아서 제가 잎을 약간 솎아줬어요. 이 아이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만들었어요. 좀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제가 사진 찍어서 올려볼게요. 슝.